안녕하세요. 학원성공 아카에듀 대표 김홍석 코치입니다. 일단은 지금 원장님들이 지금 이 영상을 틀었다는 것 자체가 지금 뭔가 학원 운영하는 데 있어서 아니면 학원의 신입생 모집에 있어서 여러 가지 좀 애로사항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이 알고리즘에 떴으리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 중에 하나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건 뭐냐면 바로 입소문에 대한 얘기를 할까 합니다. 입소문. 특히 이제 학원 강사를 하시다가 이제 딱 원장님이 되시면 수업만큼은 자신이 넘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주 기가 막히게 이 아이들 성적 잘 잡을 수 있어. 성적 팍팍 올려줄 수 있고, 그러면 당연히 이 아이들이 어머니들이 이제 팍팍 여기저기 소문을 내서 그 입소문으로 이 학원은 어떤 성적 엄청 잘 만들어주더라고 입소문을 내서 그 입소문으로 신규 유입이 알아서 팍팍 될 거야 라는 기대로 아무런 홍보 활동 안 하고 마케팅도 안 하고 아무런 그런 이제 홍보 수단 같은 거 있죠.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하나도 안 하고 네이버 블로그도 안 하고 네이버 플레이스도 안 하고 여러 가지 아무것도 안 해요. 입소문만, 오로지 입소문만 기대하겠다 라고 운영을 하시는 분이라면 어떠신가요? 잘 되시나요? 잘 안 되시죠? <laughs> 물론 너무너무 수업을 잘하고 기가 막히게 운영하시면 입소문만으로도 잘 운영하시는 분들 계십니다. 그리고 1인 학원들은 공간이 작기 때문에 뭐 이제 크게 크게 안 하시고 뭐 적게 한 10명 정도 있어도 돼 라고 생각하시면 운영하시는 분들 뭐 그렇게 운영하시면 돼요. 하지만 저는 1인 학원이더라도 최소한 학생 수가 20, 30명 정도는 유지하면서 최소 초등부 같은 경우는 40명, 50명 되면서 그래도 학원 원장이잖아요. 그러면 한 달에 한 1000에서 2000 정도는 수익이 들어와야 뭔가 좀 내가 강사가 아닌 원장으로서 뭔가 좀 가치가 더 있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입소문만으로 뭔가 하겠다는 생각은요, 약간 좀 위험하고 안이한 생각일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1인 학원이요. 1인 교습소고 1인 공부방입니다. 네. 수학, 영어, 국어, 사회, 과학을 실력이 약하신 분이 계실까요? 수학 못하시는 분이, 수학 실력이 안 되는 분이 1인 학원을 차릴 용기가 있을까요? 아니죠. 1인 학원을 오픈할 정도라면 그분들은 이미 어마어마한 실력자인 거예요. 내신 엄청 잘 잡고요. 아이들 성적 잘 잡고요. 정말 문제풀이 기가 막히게 하시는 분들이 학원을 오픈하시는 거 아닙니까? 그쵸? 그들과의 전쟁에서 입소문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치열합니까? 그러니까 최소한의 홍보활동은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근데 이거는 제 홍보, 마케팅에 대한 스킬은 나중에 또 알려드리고요. 입소문만으로 했을 때 얼마나 위험한 일이 벌어지는가에 대한 조언을 좀 드릴까 합니다. 여러분, 입소문을 통해서 이제 아이들이 모여요. 너무 좋대요. 소문 듣고 왔어요. 아, 소개받으러 왔어요. 이렇게 왔잖아요.
왔는데 어느 순간 그 어머니가, 그 학생이 좀 삐졌어. <laughs> 원장님한테 삐진 거예요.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다양한 이유가 있겠죠. 뭔가 틀어졌어요. 뭐 성적이 확 떨어졌다거나 뭔가 나한테 관리가 좀 잘 미흡한 것 같아 라는 생각으로 퇴원을 합니다. 그러면요, 그분 덕분에 왔던 분들도 약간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돼요. 같이 퇴원하게 돼요. 게다가 친구들이 친구 소개로 막 데리고 오잖아요. 대형학원도 이제 그렇게 데리고 오지만 1인 학원 같은 경우는 그렇게 친구들을 데리고 오잖아요. 그러면 한 번에 막 3명, 4명 막 오잖아요. 근데 한 명이 퇴원하잖아요. 같이 퇴원하죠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, 그러니까 장점일 수 있지만 단점일 수도 있다는 거, 위험할 수 있다는 거를 항상 염두하셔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입소문, 친구 그러니까 소개만으로 이제 홍보 활동을 하겠다라고 생각은요, 약간 위험할 수 있다는 생각을 꼭 하셔야 되는 겁니다. 네. 그렇지 않나요? 아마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. 막 친구, 이제 이 아이가 너무 잘해줬어요. 그러니까 그 아이가, 우리 선생님 너무 좋아해가지고 친구들 막 데려오잖아요. 근데 얘가 나가. 그럼 같이 나간다니까요. 친구들이 데리고. 근데 그냥 대형학원 강사 생활할 때가 1인 학원으로서 학생 수가 하나의 수익 구조잖아요. 근데 한 번에 막 3명, 4명, 막 5명, 6명이 동시에 퇴원을 해버리면 굉장히 치명적이잖아요. 그렇지 않나요? 그렇기 때문에 입소문만으로 뭔가 운영하겠다, 홍보를 대신하겠다고 생각하시는 거 굉장히 위험하다는 생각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의 홍보활동, 최소한의 마케팅 활동은 하셔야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. 아시겠나요? 자, 그럼 오늘은 입소문 또는 친구 소개만으로 학원 운영하겠다는 마인드 굉장히 위험하다는 내용으로 영상을 찍었고요. 자, 다음에서요 더 좋은 내용 한번 <laughs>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죠.